안녕하세요. 무신사 PB본부 men's 디자인팀의 김지훈입니다. 코로나가 끝나는 시점에서 결혼식도 되게 많이 하는데 정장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는 성향이 좀 강한데요. 티셔츠도 레이어드를 하고 oversizing한 자켓을 입음으로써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하객룩을 좀 완성해 보았습니다. 안쪽에는 안감을 톤톤으로 맞춰서 완성도를 높였고, 그리고 거기에 맞는 셋업 팬츠로 리얼 와이드 히든 밴딩 슬랙스를 입었는데요. 턱이 있으면서 어느 정도 여유 분량이 있어서 활동성에 있어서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. 사람마다 체형이 좀 다른데 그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게 밴딩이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포인트로는 신발하고 티셔츠와 좀 컬러를 매칭해서 너무 포멀하지 않은 룩을 조금 맞춰보았는데요. 더스티 베이지 컬러의 oversizing한 셋업과 핑크색 컬러로 포인트를 줬고 캐주얼한 느낌을 낸 하객룩을 입어봤습니다. 이번 착장은 아우터를 입지 않고 셔츠로 착용을 한번 해봤습니다. 봄이기도 하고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베이지 컬러로 좀 코디를 해봤고요. 릴렉스 핏답게 약간 여유가 있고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단순히 하객룩뿐만이 아니고 데일리로도 활용도가 좀 높은 아이템이고요. 포켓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은 캐주얼한 무드를 좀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셔츠만 입으면 조금 밋밋하기 때문에 미니멀 가디건을 좀 등에 이렇게 걸쳐 보았는데요. 이렇게 걸쳐가지고 포인트를 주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바지는 와이드 데님 팬츠로 해가지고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핏이 와이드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실루엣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신발 같은 경우는 가디건 컬러와 통일을 해봐서 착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착장은 아우터를 입지 않고 셔츠를 이용해서 하객으로 참여할 수 있는 캐주얼 룩을 입어봤습니다. 이번 착장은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로 캐주얼함을 조금 더 보여주려고 사이즈를 up했고요. 자켓 같은 경우는 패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체형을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쪽에 티셔츠를 이제 라운드 있는 실켓 블랙 컬러로 해가지고 매칭을 해봤습니다. 소재는 실켓 가공을 해서 좀 은은한 광이 있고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자켓 안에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. 팬츠 같은 경우는 밝은 컬러의 크림 데님을 좀 입어가지고 캐주얼함을 보여주려고 했고요. 상의와는 조금 다르게 대비되는 컬러를 해가지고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. 신발 같은 경우는 스퀘어 모양으로 돼 있는 첼시 부츠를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. 자켓을 입은 하객룩이지만 캐주얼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사이즈감을 살짝 키워주고 바지는 크림진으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습니다.